어? 야쿠야, 저 가수 봐. 고음 엄청나지 않아?
내가
뭘 모르네. 엥? 음악의 매력은 말이야, 저음에서 오는 거야, 저음. 뭐래, 고음이 최고지. 아니야, 들어봐. 둥두둥두둥 저만의 매력. 고음은 작은 저였던 것 같은 맛. 저음은 한 방이 있지. 흔들린 대지 울리는 디대가리 깊고 깊은 심해처럼 울리는 묵직함. 오히려 높이 높은 고음보다 저음이 되기 어렵다고. 음악을 살리는 건 저음.
음악을 살리는 건 고음.
베이스는 악기의 기본.
베이스는 안 들려.
난지션 난시션 워 잠수함처럼 바다 깊이 잠수된 처음에 울리며 들어보라.
노포지션 노프랩. 고음만의 탁수를 매력. 어떤 노래든지 하이라이트 고음. 예, 완전 사이다. 속이 뻥.
봐봐, 갑자기 저음으로 가니 텐션이 어때?
다 죽잖아.
음악을 살리는 건 저음.
음악을 살리는 건 고음.
베이스는 악기의 기본.
베이스는 안 들려.
난지션 난시션
노포지션 노프랩. 남처럼 내 거기 줄래 고민을 들어보라.
저음이 최고라고.
고음이 최고야.
예수스마크 내려주지.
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주지.
이야. 형들 시끄러워서 청테이프 준비했어. 어우, 좀 낫다. 음흠.
음흠.